제주특별자치도 승마협회장배 승마 한마당 잔치에 함께해 주신 선수단 및 학부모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개회식을 시작하기에 앞서 본 대회를 축하해 주기 위해 참석하신 분들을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체육회 부평국 상임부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승마대회 하면 빠질 수 없는 우리 의원님이 계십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의회 이승하 의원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말산업육성팀장이신 홍상표 팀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협회 이재원 명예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대학교 말 6차 산업창의인재 양성사업단장 이경갑 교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대학교 말산업 전문인력 양성센터장이신 도경탁 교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대학교 서정필 교수님 혹시 계십니까? 제주 한라대학교 마사학부 김병선 학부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귀포 산업과학고등학교 강승욱 말산업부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도체육회 부두찬 총무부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시 승마협회 고봉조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본대회 심판위원장이신 김임중 심판위원장과 이동훈 심판위원님을 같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성규 상수위원장님 혹시, 예, 우리 생활체육 하면 우리 빼놓는 우리 위원장입니다. 정성규 우리 상수위원장님을 맡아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본협회 김맹하 회장을 비롯한 우리 협회 임원님들 같이 한번 일어서서 감사하다는 말씀 한번 인사 한번 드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대회는 저희 임원들도 선수로 많이 참여하기 때문에 지금 뭐 밖에서 말 관리하고 하다 보니까 그 행사장에는 조금 덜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참석하신 분 혹시 소개해드리지 못한 분 계십니까? 자, 다시 한번 본 대회를 축하해주기 위해 참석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제48회 전국소년체육대회 입상자에 대한 격려금 전달이 있겠습니다. 전달은 본협회 김맹하 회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제주중앙중학교 김태민 선수, 우리 김태민 선수는 마장마술에서 1위를 하였고 우리 승마 종목에서 최우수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제주 한라중학교 이문재 선수 장애물 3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지금 우리 이문재 선수가 우리 그 육지에 가 있어서 엄마께서 대신 나와주셨습니다. 자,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우리 소년체육대회 때 이런 결과가 나온 거는 우리 특별히 여기에 참석해 주신 우리 부평국 회장, 상임부회장님, 도체육회와 우리 또 협회, 그리고 또 선수단, 학부모님들 우리 혼연일체가 됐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19 풀뿌리 제2회 제주특별자치도 승마협회장배 승마 한마당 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식순에 따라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장내에 계신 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에 있는 회장님을 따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는 생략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본대회 조직위원장이신 조용일 부회장님으로부터 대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2019년 풀뿌리 제2회 제주특별자치도 승마협회장배 승마 한마당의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어서 본협회 김맹하 회장으로부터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승마 동호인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2회 제주특별자치도 승마협회 장배 승마대회와 승마인의 밤 행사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는 천고마비 계절에 승마 동호인 여러분들과 가족 그리고 도내 관계자 여러분을 모시고 대회를 치르게 되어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주도의 승마 발전의 초석은 바로 동호인 가족 여러분들입니다. 뒤돌아보면 2019년 한 해는 제주특별자치도 승마협회가 보다 많은 성과와 결실이 있었다고 자평해봅니다. 전국 소년체전에서 작년에 이어 올해에는 마장마술에서 금메달과 장애물에서 동메달을 획득함으로써 종합 우승이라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러한 결실은 승마 동호인 여러분들과 도내 체육회 관계자분들이 지속적인 관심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올해 100회를 맞이한 전국체육대회에서도 선수들이 기량이 더욱 발전되어 앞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본협회는 보다 관심을 가지고 선수 양성에 힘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또한 제주특별자치도 말산업 관련 기관 및 단체에서도 이에 지속적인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이번 대회를 위해 여러 가지로 많은 관심과 격려를 보내주신 각 기관의 단체장님을 비롯하여 여러 관계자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대회에 참가하신 모든 선수와 동호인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제주특별자치도 체육회 부평구 상임부회장으로부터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두 번째로 맞는 풀뿌리 승마 한마당 대회가 이렇게 성황리에 열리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대회를 준비하시라 애쓰신 우리 김명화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 늘 항상 제주 체육을 위해서 우리 이승아 의원님이 많이 도와주고 계십니다. 항상 고맙고요. 그리고 제주시 우리 고동조 회장님께도 고마운 말씀을 드리고 여기 계신 모든 내빈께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말과 교감을 통한 우리 스포츠, 우리 승마대회가 이렇게 달천할 수 있었던 것은 우수한 꿈나무들을 키워서 전국대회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반까지도 좋은 성적을 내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주도 체육회에서는 우리 승마 이런 동호회 여러분들을 위해서 확실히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이 대회를 통해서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축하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2회 풀뿌리 우리 협회장배 승마 한마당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오늘 이 자리에 있기까지 많이 애써주신 우리 김맹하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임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많은 종목 중에 이게 특별히 승마로 종목이 오면 많은 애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독 우리 승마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열정이 넘치시잖아요. 네. 그 사실을 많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말산업특구가 최초로 지정됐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 흐지부지 되고 진행되어 있던 사업들이 이게 뭐지? 뭐 구체적으로 내용들은 말씀을 드리지 않겠지만 우리가 여기 도랑 그리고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소통이 부족하고 있는 부분이 있지 않나라는 아쉬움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행정 관계자분들도 많이 참석하셨고 또 이렇게 협회 관련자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늦었지만은 지금부터라도 우리 제주도 승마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제대로 지금부터라도 손에 손을 잡고 열심히 뛰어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 대회 참가하신 모든 분들 지금까지 갈고 닦은 실력 최대한 발휘하는 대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대표 선수 선서가 있겠습니다.
2019 풀뿌리 제2회 제주특별자치도 승마협회장배 승마한마당에 참가하는 우리 선수 10명은 본 대회의 경기 규정을 준수하고 스포츠 정신에 적합하여 선수들 간의 우애를 다지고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2019년 11월 5일 선수대표 모기현.
다음은 우리 오늘 현재까지 마친 경기에 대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1경기 장애물 60클래스 유소년부 1위 김태민 선수, 제주중앙중학교 김태민 선수, 2위 이도초등학교 진우혁 선수, 3위 제주서중학교 조성재 선수, 4위 NLCS 임재훈 선수, 5위 봉계초등학교 이준서 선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위 제주중앙중학교 김태민 선수, 민이란 마필과 함께했습니다. 유소년 1위 입상자에게는 메달, 모자, 상품 20만원이 지급이 되겠습니다. 2위 이도초등학교 진우혁 선수, 다비와 함께했습니다. 이 입상자에게는 메달, 모자, 15만원의 상품권이 지급하겠습니다. 3위 제주서중학교 조성재 선수, 3위 입상자에게는 메달, 모자, 상품권 10만원이 지급이 되겠습니다. 4위 NLCS 임재훈 선수, 4위 입상자에게는 모자와 상품이 지급이 되겠습니다. 5위 봉계초등학교 이준서 선수, 5위 입상자에게는 모자와 상품이 지급이 되겠습니다. 자, 뒤로 보십시오. 자, 한번 뒤로 돌아주세요. 뒤로 차렷, 경례. 자, 큰 박수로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사진 찍고 한번 가십시오. 자, 계속해서 고대 일반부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애물 60클래스 고대 일반부 1위 라온승마클럽 신현서 선수, 2위 첨단승마회 김태균 선수, 3위 제주한라대학교 김민성 선수, 김민정 선수, 4위 라온승마클럽 김민수 선수, 5위 제주한라대학교 김태은 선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장애물 60클래스 고대 일반부 1위 라온승마클럽 신현서 선수, 1위 입상자에게는 메달, 모자, 상금 30만원이 지급이 되겠습니다.
2위 첨단승마의 김태균 선수. 2위 입상자에게는 메달, 모자, 상금 20만원이 지급이 되겠습니다. 3위 제주 한라대학교 김민정 선수. 3위 입상자에게는 메달, 모자, 상금 10만원이 지급이 되겠습니다. 4위 라온승마클럽 김민수 선수. 4위 입상자에게는 모자, 상금 5만원이 지급이 되겠습니다. 5위 제주한라대학교 김태은 선수. 5위 입상자에게는 모자와 상금 5만원이 지급이 되겠습니다. 차렷 경례. 자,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고, 자, 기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2경기 키스 6등급 통합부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스 6등급 통합부 1위 제주 제1중학교 진준형 선수, 2위 아라중학교 최태원 선수, 3위 이도초등학교 김유성 선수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키스 6등급 통합부 1위 제주 제1중학교 진준형 선수 외돌개와 함께했습니다. 1위 입상자에게는 모자와 상품권이 지급이 되겠습니다. 2위 아라중학교 최태원 선수 A1과 함께했습니다. 이 입상자에게는 모자와 상품권이 지급이 되겠습니다. 3위 이도초등학교 김유성 선수 A1과 함께했습니다. 3위 입상자에게도 모자와 상품권을 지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친절을 한번 하십시오. 차렷 경례! 자, 오랜 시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2019년 제주특별자치도 승마협회장배 승마한마당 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